민주당 이개호 의원이 도지사 선거에 출마하지 않기로 오늘 입장을 정리했습니다. 민주당 후보들의 예선 경쟁은 치열해질 전망이고 박지원 의원 등의 출마 여부도 주목받게 됐습니다. 박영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민주당의 포기 요청에도 의사를 굽히지 않던 이개호 의원이 결국 민주당의 입장을 수용했습니다. 이 의원은 입장문을 통해 국정 주도권을 보수 야당에게 넘겨서는 안 된다며 지사직 출마를 포기했습니다. 이 의원은 새로운 전남을 꿈꿨던 도민들에게 거듭 죄송하다며 지난 여운을 남겼습니다. 민주당 전남지사 후보는 김영록 농림축산식품부 장관과 신정훈 청와대 농어업 비서관, 노관규 전 순천시장이 출마 채비를 서두르고 있습니다. 장만채 전남도 교육감은 오는 십오일 공직을 사퇴하고 민주당에 입당한 뒤 경선에 뛰어들 전망입니다. 민주당 내 예선전도 치열할 전망이지만 평화당 박지원 의원이 나설 경우 본선도 만만치 않을 전망입니다. 바른미래당 주승용 의원이 출마를 포기하면서 사실상 일 대일 승부가 될 공산이 크기 때문입니다.
감사드립니다.
한편 진보정당에서는 민중당 이성수 후보가 일찌감치 출마를 선언했고 정의당에서도 후보를 낼 것으로 보여 득표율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촛불혁명 모의 세력이 촛불 집회를 무력 진압하는 방안을.
엠비씨 뉴스 박영훈입니다.